경기도 막 그래서 탄약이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 왜 나는 왜 나대?
화이팅!
화이팅! 어, 어, 안 좋은 데 맞았어.
보자.
지켜, 지켜, 지켜. 이렇게 좋아요. 그 보자. 비행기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옆에서 막 공격하고.
돈 때문에 세 시간 지연된다.
아니!
원래
아이고, 아이고.
여기 나방 있나 봐.
원래 비행기 출발이 열 시인데 한 시 출발한대.
어, 수도이잖아.
어, 내리시면 Celebrating Day 오늘날.
오늘 나예. 너 글씨 때문에 쌤이 뭐라 안 해?
뭐라?
뭐라 하지? 너 글씨만 좀만 더 똑바로 쓰면 참 좋았는데. 참 좋은데.
그 시하고 단어만 고치면 돼.
에이.
세상에 리딩 다 맞았어.
어. 배고프게.
원래 티 점수인데 쌤이 올려줘.
올려, 바로. 아이고. 아자, 아자. 아이고.
처음 들어올 때 G, 지투였거든. 나 지투에서 바로 티로 버스 탔어.
에, 쏴.
나 수업도 그랬어. G, G,
아.
촌에 가면 고천 원.
김포 화이팅!
화이팅! 따이! 어, 상팀 머리는 단단해.
돌대가리.
헤딩! 하지 말고 리핑!
돌대가리. 공격가.
아, 맞다. 트래핑이지. 달려!
와, 나이스 패스.
아.
아이씨.
삼 분 아닐걸? 다친 것도 있어가지고 한 일, 이 분 추가 시간 줘.
아이고. 쏴!
우와!
아유!
야! 저게 때려!
아.
헤딩!
돌대가리.
돌!
돌대가리. 이콤보 돌대가리.
어!
이거 아니야?
때려! 헤딩!
아.
에이씨! 어, 어, 머리 좋아. 아이.
아시아.
아, 나.
아웃, 아웃.
유니폼 좀 백이십 닮아가지고.
전주 밀린다.
근데 돈은 많이 써. 돈은 많아.
돌대가리.
저는 많지.
화이팅!
아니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이거지. 이거 하면은 용기 하고
거기 가면 완전 중국처럼 막 현지인으로 알아.
아우 좀 안 내리는데 안
아유.
오!
그렇지. 아유. 서포터석에 써야지.
저 붙이는 사람도 전주팀이에요.
어. 저거는 저 서포터석에 써야지.
몰라, 나 몰라, 그거 안 봐, 못 봐.
어, 그래, 그래. 아유.
야, 일단 정규, 정규 시간은 끝났어.
중국 축구 선수들, 중국 축구 선수들은 막 좀만 잘하면 막 우리나라 어떤 감독 뭐, 그 연봉 오십억에다가 잘하면 백억까지 올리는 옵션 받고 중국 갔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래.
뒤로, 뒤로, 아, 뒤에 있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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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 저는 오른쪽이.
아우.
오른발잡이들이 축구에서. 근데 왼발잡이가 오른발잡이 제끼는 것이 쉽지 않아.
왼발이 오른발이 쉽긴 하지. 근데 안쪽으로 파고들어야 돼서
왼발은 좀 윙 같은 게 잘 어울리잖아.
윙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냥 크로스를 올리고 싶으면은 왼, 왼발은 왼발을 써야 되고, 그다음에 안쪽으로 파고들 거면은 왼발이 왼발이 힘들고 오른쪽으로 상관은 없어.
공격수도 좋긴 한데. 어, 어!
왼발이 오른쪽 손으로 좋아?
딱히 뭐 불안한 건 없어. 어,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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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골로 차, 차.
앞으로, 앞으로 올려, 올려! 일부러 똑같은 이겼다 말이야. 와, 됐다, 나왔다.
아유. 똥볼.
또 골. 십칠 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까비!
아우.
야, 도시나 추가 몇 분이야?
그래? 몰라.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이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분 넘지 않았어?
이 분에서 삼 분?
어머.